One, two, three, go.
안녕하세요.
<laughs> 반갑습니다.
Hello.
Hello.
반갑습니다.
I'm Gun.
I'm Steven.
Steven. 네, 좋습니다. 오늘 우리가 공부할 발음은요, 바로 여기 단어입니다. 이 발음 되게 헷갈려 하시는 많을 되게 비슷하게 그냥 want, want 이렇게 발음해요. Want.
Want.
Want. I want it.
I want.
일단 W 발음이요. W 발음이 우, 우 이런 소리가 있죠. 그렇죠? 우, 우, 우.
W, W,
이 W 발음 모르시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. 그냥 많은 사람들이 그냥 우, 우로 발음해요. 한국 사람들 우.
우로 발음.
우, 우, 우.
우.
<laughs> 그래서 우 이거부터 하실 줄 알아야 W 발음을 정확하게 발음한다. 우. 그래서 우 소리를 살짝 내요. 우 하다가 우, 우.
우, 우.
이 입술에 힘을 줘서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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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 이렇게 한다는 거죠. 할리우드, <laughs> 할리우드가 아니고 할리우드, 그렇죠.
Hollywood.
우, 우. 이 소리가 난다라는 거죠. W 발음. 하나 더 보실게요. Wolf,
Wolf.
Wolf. 그러죠? Wolf. 그렇죠? 그래서 울프 아니에요. 울프 아니고 우, 우. 이 소리를 꼭 아셔야 돼요. 그래서 wolf, wolf 이렇게
Wolf of Wall Street is one of my favorite movies.
Oh, did you watch? Ah, I gotta watch it.
Yeah, with Leonardo DiCaprio.
Right, I like him.
Really good.
Okay, so wolf 아시겠죠? 그래서 W 발음 우 아니다. 할리우드, 울프 아니고 wood, wolf 이렇게 우, 우.
No.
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.